대구 이곡점 오늘 대형 튀김기가 들어왔습니다. 자, 기름을 넣고 지금 끓이고 있는데요. 네, 끓는 모습 보이시나요? 네, 퀀텀 파동 에너지 튀김기입니다. 동물성 지방이 없고요. 어, 우리 고객들이 튀김을 먹었을 때 속이 불편하거나 어, 심지어는 많이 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어, 우리 그 수셰프 어, 퀀텀 파동 에너지 튀김기에서 나오는 치킨을 드시면 어, 그렇게 체하거나 그런 뭐 소화가 안 되거나 불편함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대구 이곡점 꼭 한번 오셔서 어, 퀀텀 파동 에너지 치, 치킨 예, 한번 맛 좀 보시고, 예, 도너츠도 이제 나옵니다. 이게 중형 예, 튀김기고요. 어, 대형 튀김기, 중형 튀김기 이렇게 두 대가 예, 설치되었습니다. 오늘 유월 이십팔일 예, 오늘 가오픈 예, 합니다. 자, 퀀텀 파동 수기, 예, 퀀텀수 예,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든 튀김을 할 때에, 반죽을 할 때 우리 모든 식재료, 고객들에게 드리는 그런 물은 에너지가 넘치는 퀀텀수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들, 음, 수셰프 치킨 방문하시면 어디건 이렇게 퀀텀수로 여러분들 어, 건강을 위한 그런 물을 제공하고요. 에, 우리 정수기 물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드시는 분마다 건강까지 잡고 가는 그러한 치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도넛 그리고 물을 우리 그 수셰프 치킨에서 제공합니다. 많이 이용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수셰프 치킨 요 풍선 간판인데요. 어, 성서 아파트 부근에 있습니다. 음, 수셰프 치킨 세계 최초로 퀀텀 파동 에너지 튀김기를 사용하고 있고, 물과 기름으로 모든 찌꺼기를 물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맛있는 그러한 치킨을 제공하고요. 대구 이곡점에 예, 최초로 이렇게 오늘 가오픈을 합니다. 동서개발 아파트, 동서개발 아파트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대단지 아파트 지역인데요. 앞으로 삼 개월 후면 음, 이쪽 지역의 모든 치킨은 수셰프 치킨이 장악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들은 알거든요. 예, 맛을 알고 예, 또한 건강한 치킨이라는 걸 알게 되면 예, 수셰프 치킨 가맹 예, 이곡점에 다 방문해서 예, 맛있는 치킨을 예, 드시기, 드실 것으로 예, 생각이 됩니다. 예, 많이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